엄마의 노란 수첩. 양혜원 글, 김준영 그림. 좋은 책 어린이. 회사 안 가면 안 돼? 뭐? 여태 저녁을 안 먹었어? 엄마가 눈을 동그랗게 뜨고 입을 딱 벌렸어요.
혼자 먹기 싫은 걸 어떡해.
가민이는 입을 오리 주둥이처럼 쭉 내밀고 불끈거렸어요. 우리 딸 얼마나 배가 고플까? 엄마가 식탁에 뚝딱 밥을 차렸어요. 그리고 여기저기 흩어진 옷가지를 치우며 한숨을 쉬었어요. 에휴, 몸이 10개라도 모자라겠네. 빠른 손놀림과 달리 엄마의 얼굴은 무척 피곤해 보였어요.
치, 회사 안 가면 되지. 수아랑 경자 엄마는 맨날 집에만 있는데.
가민이는 바쁘게 움직이는 엄마를 보며 속으로 말했어요. 아침이면 젖은 머리도 제대로 못 말리고 출근해서 저녁 늦게 돌아와 집안일에 허덕이는 엄마가 가민이는 도무지 이해되지 않았어요. 아니, 밥을 왜 남겼어? 다 먹지 않고. 이렇게 밥을 깨작대니까 키가 안 크지. 엄마가 식탁을 치우려다가 손을 멈칫했어요. 그리고는 가민이가 먹던 숟가락을 들어 밥을 한 숟가락 푹 떴어요. 민아, 한 숟가락만 더 먹자, 응?
싫어, 안 먹어.
가민이는 입을 꽉 다물고 도리질을 쳤어요. 우리 민이 착하지? 딱 한 숟가락만 먹자, 응? 엄마가 간절한 눈빛으로 가민이를 바라다 보았어요. 가민이 할 수 없이 입을 벌렸어요. 한 숟가락만 먹자던 엄마는 계속해서 밥을 떠 가민이 입에 넣어주었어요. 그뿐만이 아니었어요. 반찬도 골고루 먹어야 한다고 이것저것 집어서 밥숟가락 위에 얹어주었지요. 그런데 이상해요. 엄마가 먹여주니까 맛없던 밥이 갑자기 맛있어지지 뭐예요? 이야, 다 먹었네 우리 가민이. 오늘 밤에는 키가 쑥쑥 크겠다. 엄마가 하얀 이를 드러내며 살짝 웃었어요. 가민이가 가장 좋아하는 엄마 얼굴이에요. 가민이도 엄마를 따라 비시시 웃었어요. 숙제 다 했니? 알림장에 특별한 얘기는 없고? 엄마가 개수대에서 그릇을 달그락거리며 물었어요. 이렇게 말하는 걸 보니 엄마는 내일이 학부모 총회인 줄 모르나 봐요. 새학기 첫 학부모 모임이니까 당연히 가야 하는데도 말이죠. 가민이는 가슴이 답답했어요.
엄마, 내일 학부모 총회 오실 거죠?
가민이가 크게 소리쳤어요. 엄마가 수돗물 소리 때문에 못 들을지도 모르니까요. 뭐? 뭐라고?
엄마가 수돗물을 잠그고 돌아보았어요. 가민이가 다시 소리쳤어요.
내일 학부모총회라고요, 엄마. 내일은 꼭 와야 돼요.
가민이는 엄마가 또 못 온다고 할까봐 마음이 조마조마했어요. 참, 내일이구나. 하필이면 가장 바쁜 날.
안 돼, 엄마. 선생님도 만나야 되잖아.
가민이는 금세 울상이 되었어요. 그러게, 이번에는 꼭 가려고 했는데 일이 많이 밀려서. 미안해. 엄마가 따로 시간 내서 선생님 꼭 찾아뵐게. 엄마가 바지에 물 묻은 손을 쓱싹 닦으며 가민이 곁으로 다가왔어요. 우리 민이 지금까지 혼자서도 잘해왔잖아. 엄마가 요즘 많이 바쁘니까 조금만 이해해줘. 알았지? 엄마가 가민이 어깨에 다정하게 손을 얹었어요. 엄마한테서 향긋한 화장품 냄새가 났어요. 내일 엄마가 지금처럼 예쁘게 화장하고 멋진 옷 차려입고 학교 오면 얼마나 좋을까요?
몰라, 몰라. 선생님이 내일 엄마들 다 오라고 했단 말이야.
가민이가 발을 동동 굴렀어요. 엄마가 가민이 눈을 가만히 들여다보았어요. 가민아, 엄마도 정말 가고 싶어. 그런데 엄마 맘대로 회사에서 안 나갈 수는 없잖아. 엄마가 맘대로 회사에 안 나갈 수는 없잖아. 회사 안...
회사 안 다니면 되잖아.
그동안 꾹꾹 참았던 말이 가민이 입에서 툭 튀어나왔어요. 가민이는 멈칫했지만 내친 김에 하고 싶은 말을 쏟아냈어요.
학교 갔다 오면 엄마가 반겨주고 현관문 열면 엄마가 거실에 앉아 있었으면 좋겠단 말이야.
가민이의 커다란 두 눈에 금세 그렁그렁 눈물이 고였어요. 가민이는 이번에도 또 학교에 못 온다는 엄마가 너무 서운했어요. 아이고 우리 딸, 그렇게 엄마가 보고 싶었어? 알아, 다 알아. 우리 미니맘, 엄마는 다 알아요. 엄마가 가민이를 꼭 안아주었어요. 엄마 품은 정말 포근했어요. 얄미운 경제. 아침에 엄마는 어떡하든 시간을 내보겠다고 했어요. 총회에는 참석 못해도 선생님만이라도 만나러 오겠다고요. 가민이가 어저녁에 한 말이 마음에 걸렸나 봐요. 그런데 이번에는 엄마가 못 온다는 문자를 보냈어요. 가민이는 엄마 문자를 받고 기운이 쑥 빠졌어요.
우리 엄마도 온다.
며 수아랑 경재한테 엄청 떠벌렸는데 또 거짓말쟁이가 되고 말았어요. 아이들이 교실 밖으로 나가고 엄마들이 우르르 교실로 들어갔어요. 아빠가 온 친구도 있었어요. 부모들은 게시판을 둘러보기도 하고 자기 아이 책상을 찾아 서랍을 들여다보며 학용품을 가지런히 놓기도 했어요.
엄마가 학교에 태워다 준댔다. 히히. 경재가 복도에서 미끄럼을 타며 낄낄댔어요.
야, 선생님이 그런 행동은 위험하다고 하지 말랬잖아.
가민이가 엄마처럼 경재를 야단쳤어요. 경재 엄마가 봤어도 그렇게 말했을 거예요. 수아는 교실 창문에 매달려 선생님 얘기를 듣고 있는 자기 엄마를 자꾸 불렀어요. 그러자 수아 엄마가 손가락을 입에 대고 쉿 했어요.
선생님 말씀하시는데 자꾸 엄마를 부르면 시끄럽잖아.
가민이는 수아한테도 잔소리를 했어요. 그렇지만 가민이도 가끔씩 교실을 들여다보았어요. 엄마가 꼭 자기 자리에 앉아있는 것만 같았지요. 수업이 끝나자 가민이는 운동화를 끌며 터덜터덜 학원으로 향했어요. 어깨에 맨 가방이 덜렁덜렁 박자를 맞추었지요. 가방은 든 것도 없는데 오늘따라 무척 무거웠어요. 학원에 막 들어가려니까 까만 승용차가 멈추더니 경재가 폴짝 뛰어내렸어요. 손에 커다란 빵을 들고 말이에요. 빵을 보자 가민이는 갑자기 배가 고팠어요. 그제서야 엄마가 오면 간식을 사달라고 할 참으로 점심을 조금 먹은 게 생각났어요. 경재는 입가에 하얀 크림을 묻혀가며 야금야금 빵을 뜯어 먹었어요. 꼭 일부러 가민이를 놀리는 것처럼요. 가민이는 그런 경재에게 지지 않으려는 듯 고개를 더 빳빳이 들고 학원 교실로 타타타 튀어갔어요. 가민이는 수업 시간 내내 선생님 말씀이 하나도 귀에 들어오지 않았어요. 쪽지 시험에서도 아는 문제를 3개나 틀렸어요. 오늘은 정말 기분이 안 좋은 날이에요. 학원이 끝나자 가민이는 후다닥 가방을 싸서 교실을 빠져나왔어요. 경재가 가민이를 툭 치며 앞장서더니 뒷걸음질을 쳤어요. 그리고는 가방에서 빵을 꺼내 흔들었어요. 히히, 유가민, 나 팥빵도 있다.
하나도 안 먹고 싶거든.
가민이는 눈에 힘을 주어 경재를 흘겨보았어요. 경재는 정말 얄미운 녀석이에요. 밖은 비가 주룩주룩 내리고 있었어요. 학원 앞은 우산을 들고 자기 아이를 마중 나온 엄마들로 발 디딜 틈이 없었어요. 가민이는 잠시 머뭇거리다가 용감하게 빗속으로 뛰어들었어요. 가민이에게 우산을 가져다 줄 사람은 아무도 없는걸요.
엄마.
엄마! 경재가 어느새 가민이를 앞질러 기다리고 있던 자기 엄마 차로 쏙 뛰어들어갔어요.
얄밉기만 하던 경재가 오늘은 몹시 부러웠어요. 빗속을 뛰었더니 온몸이 흠뻑 젖었어요. 가민이는 현관문을 열고 집으로 들어갔어요. 오늘따라 빈집이 더 휑하게 느껴졌어요. 옷과 머리에서 빗물이 뚝뚝 떨어졌지만 가민이는 한참 동안 현관에 오독하니 서 있었어요. 금방이라도 엄마가 마른 수건을 들고 나와 몸을 닦아줄 것만 같았지요. 눈물이 핑 돌더니 뒷밤으로 주르르 떨어졌어요.